그스그청 대잔치였네요. 아니 그리고 아까 잠깐만 나 게임하다가 뭔가 재미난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내가 놓친 것 같아. 그래서 카페에 들어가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볼 수 있겠죠? 자, 보자.
논란 해명하세요.
무슨 논란? 나 논란 생겼어? 와, 이거 뭐야? 이거 말한 거야? 뭐를, 뭘 준비했어?
따라따따따따! 내 유튜브 솔직히 이 사람 도움이 제일 컸다! 이 다시 들어줄까?
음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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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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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삼 번 고르겠습니다. 저, 미안해, 럭키!
아, 삼 번.
미안해, 대광! 못난 날 용서해.
이오몽 소재 의결은 이 남구역과는 관계가 전혀 없다. 이
아니, 이거 왜, 왜 계속 보시는.
그러면은 이 답변에 따라서 이 향대감이랑 럭키 소저가 그렇게나 도와줬는데 이 마지막에 큰 도움을 얻었다고 이 리버를 그렇게 헌신짝처럼 버려버리면은 이 우리들은 서러워서 어떻게 알아?
아, 아니, 아니.
뭐 나는 그냥 뭐 이오몽 발사대.
아, 아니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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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
아니, 아니.
그러면 남궁혁 씨, 한 번 더 기회를 줍시다.
음.
아,
아, 한 번 더 기회를 주자. 그러면은 내 유튜브 솔직히 이 사람 도움이 제일 컸다.
안 돼. 저는, 네, 대답하지 마!
응?
대답하지 마! 저는 일 번 하겠습니다.
아,
아.
죄인 이오몽은 정말로.
구간 단속은 그냥 이제 막타였다?
아, 아니에요!
칠. 식황의 오몽하나, 낙도 락이지? 맞지?
음, 구간 단속 막타였다.
아니에요, 그런 거!
정보 합 켜진 건 엠보다.
아니!
음, 만창가 백만 돌파는 온전한 내
아니! 아니,
오몽아, 그렇게
실력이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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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!
됐다.
그런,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!
음, 그럴 수 있지.
아, 남궁혁 너 때문에!
음, 아, 우악굿 이오몽 발사대.
진짜 아니.
섭섭 삼 번 로켓 와꾸청.
아니, 아닙니다.
음,
아, 아닙니다.
우와꾸는 이오몽 핑핑되었다.
잠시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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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꾸님 방송 중이신가요?
이야, 몸짱 조졌다 이거.
잠시만요.
이오몽 화성 갈 거니까.
아, 아, 이, 이것만.
어우 씨.
어, 지금.
속보 이오몽.
아니 이오몽님 뭐야?
와꾸님, 언제나 감사합니다. 발사대 성능 좋네요.
이오몽님
언제나 감사합니다.
와꾸님 웃지 마, 웃지 마세요.
뭡니까? 에?
저 진지해요.
주먹으로 토대를 다지고 대감으로 발사대를 만드시며 대역으로 일 단 로켓
저 진지해요.
아, 천 개?
어, 어?
이오몽님 천 개 감사드립니다.
어?
와꾸님 감사합니다.
어?
성능은 확실하시더라고요.
어? 어?
아이고 정
대역이 협박해서 어쩔 수 없이 선택했어요.
어? 어?
또는 럭키소저랑 평탄한 가정을 꾸리기 위해 선택을 번복했어요.
그걸 또 안 쏘셔도 되는데 또 쏘러 오셨네.
아, 아니에요.
어때요?
감사합니다.
아니, 당연히 드렸어야 되는, 아니.
덕분에 아이네님이랑
아, 엔젤이야?
<laughs>
동거합니다라고 쓰죠.
아니,
아유, 이오몽님, 정종님 감사합니다.
제가, 아니, 제가, 제가 더
아, 너무 쉬운데 근데?
악놀 발사대였구나.
감사드립니다. 제가 더, 제가 더 감사드립니다.
이번에 추가된 음악 플레이가 안 보이던데 혹시 타이틀 화면에서 이
제가, 제가.